내가 누군가가 잘못하는 것을 보면 어떤 사람은 그것이 악이라고 정죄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아, 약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범죄한 것을 보면 악하다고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악하다고 정죄할 때는 내가 드러나는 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인정을 해주면 그 사람이 강해질 때까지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같이 올 수 있어요. 교회는 그런 거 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약한 사람을 회복시켜 주고 함께 내가 있는 자리까지 기다려주면서 같이 걸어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바로 잡는데 어떻게 바로 잡으라고 되어 있습니까? 온유한 심령으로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얼마 전에 우리 저 황 권사님 여기 부러지셨잖아요. 팔. 모르시죠? 그 황 권사님 지금 팔이 한쪽 없으세요? 부러졌으니까 버리자 그러고 버리셨어요? 아니잖아요. 부러졌으면 그것이 붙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함께 해주는 거. 그게 카타르티죠. 바로 잡는 거. 이 과정을 함께 해주는 것이 바로 잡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잖아요. 신앙은 옳고 그름의 싸움이 아니고요. 함께 가주냐, 함께 가주지 못하느냐의 싸움이야. 기다리고 인내하고 함께 가는 싸움입니다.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대로 하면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용서하고 함께 가는 겁니다. 좀 덮을 줄을 아셔야 돼요. 덮는 것은 이렇게 cover up 해주는 게, 은폐해주는 게 아니고요. 함께 인내해 주겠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다려주는 사람, 바로 잡아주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을 남의 짐을 나누어 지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의 짐을 지는 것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스도의 법을 완성하는 것이 뭐냐? 남의 짐을 지어주는 거예요.
남의 짐을 지라는 말은 결국 함께 하라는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혼자 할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답니다. 하나는 결혼이고요. 다른 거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래요. 함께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성숙하고 성숙한 신자와 교회는 바로 이렇게 함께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끼리끼리가 아니에요. 함께 하는 겁니다. 교회 나와서 내 주장만 하고 우리끼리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그것이 함께 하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속 깊고 따뜻한 것이 성숙한 신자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되세요. 저 사람, 이런 평가를 받으셔요. 저 사람이 믿는 신이 뭔지는 모르지만 나도 믿고 싶다. 근데 요사이 많은 사람, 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까 나는 예수는 때려 죽여도 안 믿겠다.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된다, 그 말. 함께 즐거워하고 울 줄 아는 사람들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 신자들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좋은 신자예요. 그 작가 까뮈가 내가 상대방에게 마음을 열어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그 표현이 참 아름답게 표현을 해놨어요. 내 뒤에서 걷지 말라. 내가 인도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내 앞에서 걷지 말라. 내가 따르지 않을지도 모른다. 다만 내 옆에서 걸어라. 그리고 나의 친구가 되어 주어라. 이게 함께 가는 겁니다. 정말 내가 함께 하고 싶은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이기보다는 함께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상처, 여러분의 즐거움, 행복, 모든 부분에서 함께 할 줄 아는 것, 그 좋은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지 말라, 그렇게 돼 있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이 높은 데 있지 않고 낮은 데로 내려가는 것이라는 말씀이죠. 서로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것은 서로에 대해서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런 사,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요, 어떤 사람이 지금 너무 아파하고 있어요. 상처받아서 정말 괴로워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정말 그 주책맞은 신자는 가서 뭐라 그러냐면, 아, 그거 뭐 그까짓 거 갖고 그러냐고 그래요. 정말 여러분들이 마음이 따뜻한 신자라면 뭐라고 가서 얘기해 줘야 될까요? 내가 만약에 당신과 같은 상황이라면 나는 벌써 죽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아파하고 지금 실패하고 있는데 가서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신앙이 없어서 그래? 이건 올바른 신앙인의 태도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의 초점은 누가 누가 잘하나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의 초점은 내 삶의 테두리에, 내 영혼의 바운더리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품고 가느냐, 그게 신앙의 성숙을 좌우를 하는 겁니다. 교회는 바로 이렇게 함께 품어주고 가는 곳이에요. 우리 여기 모여 있습니다. 우리 여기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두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 모두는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의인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셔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용서하고 관용하고 서로 함께 해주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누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보세요. 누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죄 지은 자를 바로잡아주고 약한 자를 일으켜 세워주고 남의 짐을 대신 지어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보세요. 본문에 누구입니까? 신령한 너희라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에 보시면 육 장 일 절을, 이 구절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람인 여러분은 남의 잘못을 바로잡아주고 남의 짐을 대신 지어주고 그들과 더불어 살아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산다는 것, 곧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가, 교회가 우리 신자들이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끼리끼리입니다. 우리끼리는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 함께 더불어가 안 되는 것이죠.
함께 남을 지려고 하지 않고 남의 약점을 지적하면서 그것을 회복하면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부족하다면 그 부족을 우리 자신들이 채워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세상적으로 높아지거나 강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약하고 낮아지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삶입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